아, 근데 나 그거 한번 해볼까? 아케이드를 한 번도 안 해봤다 나. 그니까 남자는 초고수.
샤토 기아르에 도착합니다.
이 폐허에서 초자연적 이상현상이 감지되고 있어.
음,
그냥 잡음일 수도 있... 돌아오지 못했어. 함선에 문제가 생겼다.
나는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신호가 끊기고 있어. 잠시 기다려. 충돌한다. 정신 잃지 마.
가자 제군들.
함선의 코...
어, 뭐 뭐 뭐 뭐 뭐 뭐 뭐 뭐 뭐.
함선은 안정화됐는데 연료 전지가 떨어져.
어, 뭐야. 아니 솔저야, 너 혼자 가지 마. 뭐 있어? 몸에 못이요? 뭔가 진화해서 나오는데? 오야, 징그러.
이럴 수가.
오야,
사람 생명력이 부족.
어, 야,
약탈자에게 가까이 가지 마. 문은 잠겼지만 약탈자에겐 출입카드를 지키는 정예 널 유닛이 있어.
뭐야?
그놈들을 해치우고 출입카드를 입수해.
와, 저, 저건 또 무엇이단가? 꼬는데 시간이 걸렸구나? 어, 미친. 뭔 소리라는 거야, 미친놈아. 아, 이러면은, 아, 이러면은 한, 이렇게 되는 거야? 잘가.
<laughs> 여기 은퇴를 할 젠장 꼭 필요하면 처치해.
<laughs> 아, 나도 좀 이따 해봐야겠다. 근데 저런 요소, 배신 같은 요소 넣어놓은 거 되게 좋다고 생각해, 나는. 침체는 가능한데, 배신한 애가 또. 헐. 아, 한 명이 배신하면 게임 개 힘들어진다.
그렇구만. 이러면 임무 완료하는 거야? 쉽네? 간단하다 되게.
절
아!
나를 거부한 자들은 보아라. 이 힘은 너희 시킬 수 있었다.
뭐야, 너, 어, 하수인 뭐야, 하수인 뭐야, 어, 뭐야?
내 전사들이 너희의 몰락을 초래하고 약탈자의 의지에 반하는 모두에게
지금 이 루트는 하수인이 그냥 나와가지고, 어! 음. 아!
목표를 포착했다.
잘 있어라, 이 그 더러운 축수놈들아! 하이네 플레이어 중 한 명이 약탈자 라마트라의 속삭임을 받고서 배터리 못 때 전장 중하인의 약탈자 악기에 들어가면은 약탈자 사도가 되어서 마군을 배신하게 된다. 아직까지는 제가 소리를 안 들은 것 같아요. 그럼 일단 초고수를 들고 가서 배신각이 나올 때까지 한번 해볼게요.
한평생이 지난 후.
꿀전이었네, 씨. 아, 진짜. 빠이. 왜 내가 아니라 솔저인 거야.
동료가 어둠 속으로 들어와 너희 태어난다.
아, 빌어먹을. 아!
젠장, 약탈자에게 사로잡혔군. 이젠 숨쓸 교리도 없어.
미안하다. 충격이 너무 컸나 보다.
탈출하는
라마트라 히어, 저에게 힘을!
함선의 문제가 널 섹터 조심하는 것 잊지 말고.
연약한 존재야, 내 목소리를 따라 잠재력을 깨워라.
따르겠나이다.
함선을 추방시킨 건 내가 조종한 너의 손이었다.
라마트라시여,
내 너를 다시 부를지니 응답하라. 그리하면 무궁무진한 힘을 주겠다.
받들겠나이다. 약탈자시여.
이럴 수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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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네가 빨리 넣어야 내가 다시 약탈자님께 가지.
어리석은 자식들. 이 어리석고
저 도끼를 조심해. 많이 마시면
현명하지 못한 자식들.
약탈자가 계속해서 탈출을 방해할 테니 방심하면 안 돼.
약탈자시여,
땅속의 구덩이로 돌아가 몸을 던져라.
지금 제가 당신에게로 가겠습니다.
약탈자의
보아라, 네 동료가 어둠 속으로 들어와
너희 용사로 다시 태어났다. 가자, 이 친구들. 나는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아, 이 친구들이 나를 공격하지 않는 게 이렇게 마음이 편할 줄이야. 어. 아주 손쉽게 쓸려나가는구나.
어둠에 휩싸여
개, 개재밌는데?
들어와 널 용사로 다시 태어났다.
반갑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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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 아. 빨리 지나가는 게 좋을 거야. 빨리 지나가는 게 좋을 거라 했지, 내가. 가줄 때 가라. 난 이 게임을 좀 더 즐기고 싶으니까. 방귀 내 오랜 친구여. 약탈자 내 오랜 스승이여. 아니 뭐야, 개, 아, 야, 개, 개 아파, 잠시만. <laughs> 야, 약탈자 이거 잘 된 거 맞아? 잘 안 된 거 같은데. 아, 안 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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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지마! 가지마! 안 된다! 보낼 수 없다! <laughs> 얘, 얘도 못 갔는데? 얘도 못 갔는데? <laughs> 나만 혼자 갈 수 없다!